특히 부산, 송도, 동탄, 지방이나 신도시에 관심 있으신 분들, 가족 간 증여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 이번 영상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파도세무회계 이지훈 세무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창환 세무사입니다.
요즘 부동산 관련해서 상담 문의가 정말 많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 10월 15일 이후로 정부의 부동산 정책이 급변하면서 많은 분들이 혼란스러워 하시는데요.
네, 맞습니다. 지금 집을 사야 할까요? 아니면 증여를 서두르는 게 맞을까요? 우리 동네도 규제 지역이 될까요? 등등 이런 질문들이 정말 많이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런 궁금증들을 속 시원하게 한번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네, 오늘 영상에서는 11호 부동산 대책으로 무엇이 바뀌었는지, 조정대상지역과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뭔지, 그리고 지금 어떤 전략을 취해야 하는지 실제 사례와 함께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부산, 송도, 동탄, 지방이나 신도시에 관심 있으신 분들, 그리고 가족 간 증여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 이번 영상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11호 부동산 대책이 뭔지부터 간단하게 정리해볼까요?
이번 대책의 핵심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조정대상지역 지정이고요. 두 번째는 토지거래허가구역 지정입니다.
먼저 조정대상지역부터 볼게요. 현재 조정대상지역으로 지정된 곳은 서울 전지역과 경기 남부 12개 지역입니다.
이 지역들이 왜 중요하냐면요. 조정대상지역으로 지정되면 세금 측면에서 엄청난 변화가 생기죠. 양도세, 취득세, 보유세 모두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부동산 거래 자체의 절차가 바뀌는데요. 이건 조금 이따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런 규제 지역들이 앞으로 계속 확대될 가능성이 높다는 점인데요. 특히 2026년도로 넘어가면서 현재 규제에서 빠져있는 주요 지방 대도시라든지 신도시들이 편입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봅니다.
그래서 타이밍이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 이 순간의 선택이 수천만 원, 많게는 수억 원의 세금 차이를 만들 수 있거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되면 뭐가 달라지는지 하나씩 살펴볼까요? 가장 큰 영향을 받는 게 바로 양도세입니다.
양도세에서 가장 많이 걱정하시는 게 1세대 1주택 비과세잖아요. 조정대상 지역에서는 2년 실거주 요건을 충족해야 비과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집을 사서 1년 살고 파시면요, 비과세 혜택을 못 받으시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빠져나갈 방법이 있거든요. 바로 상생임대주택 특례입니다.
상생임대주택 특례는 일정 조건을 충족하는 임대주택으로 등록하면 실거주 요건을 완화해주는 제도인데요. 다만 여기에도 조건이 있으니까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다주택자 이야기를 해볼까요? 다주택자는 정말 세금 폭탄이 따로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조정대상 지역에서는 다주택자가 집을 팔면은 중과세율이 적용되는 규정이 있는데요. 26년도 5월까지는 한시적으로 이 규정이 배제되고 있지만 언제 풀릴지는 미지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2주택자 기준으로는 20%, 3주택자 기준으로는 30%가 추가 중과됩니다.
근데 여기서 더 무서운 점이 뭐냐면 중과세율이 적용되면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저희가 실제 사례로 한번 말씀드려볼까요?
10억 원에 취득하신 아파트를 20억 원에 팔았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양도차익이 10억 원이고 4년 보유에 1년 거주한 2주택자입니다.
네, 이 사례에서 만약에 비조정 대상 지역이었다면 어땠을까요? 장기 보유 특별공제 8천만 원을 받아서 과세표준이 약 9억 1,750만 원이 됩니다. 여기에 42% 세율을 적용하면 산출세액이 약 3억 5천만 원, 지방세 포함해서 총 3억 8,500만 원이 나옵니다.
그런데 조정대상 지역의 중과가 풀리지 않았다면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애초에 받으실 수도 없고 과세표준이 9억 9,750만 원이 되는 거죠. 여기에 62%라는 중과세율이 적용됩니다. 산출세액만 따져도 5억 8,300만 원이고 지방세 포함하면 총 6억 4,100만 원인 거죠.
2억 5,600만 원이나 차이가 나네요. 같은 거래인데 지역만 달라져도 이렇게 세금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다주택자분들은 앞으로 양도를 하실 때 정말 신중하게 전략을 짜셔야 되는 거죠. 어떤 집을 먼저 팔 것인지 또 언제 팔 것인지가 굉장히 중요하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취득세를 볼까요? 취득세는 취득 당시 조정 대상 지역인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조정 대상 지역에 편입되기 전에 빨리 취득하는 게 핵심입니다.
15억짜리 아파트를 산다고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 85제곱미터 이하 국민주택 규모 이하 기준입니다. 조정대상 지역이라면 2주택자 기준으로 8.4% 적용돼서 1억 2,600만 원의 취득세를 내야 되겠죠.
맞습니다. 근데 비조정 대상 지역이라면 3.3%만 적용돼서 4,950만 원만 내면 됩니다. 무려 7,650만 원 차이가 납니다.
물론 일시적 2주택 중과 배제라든지 아니면 대체주택 중과 배제, 특례 같은 거를 좀 이용한다면 빠져나갈 방법이 있겠죠. 하지만 조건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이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증여 취득세도 조심하셔야 돼요. 증여 당시 조정 대상 지역에 있고 주택 공시가격이 3억 원 이상이면 12% 중과세율이 적용됩니다.
다만 증여자가 직계 존비속이라든지 아니면 배우자에게 증여하는 경우에 한해서 1세대 2주택자라면 중과세율이 적용이 배제됩니다. 보유세는 일단 내년 지방선거 이후에 부담이 늘어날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정치적인 이슈가 있어가지고 정확히 예측하기는 저희는 어렵지만 규제 지역일수록 종부세 부담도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매매사업자 관련해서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조정 대상 지역에서는 일반 소득세율과 단기 매도세율 중에서 더 큰 세액으로 과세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단기 매도세율을 피하기 위해서 매매사업자를 내는 게 전혀 의미가 없어집니다. 자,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란 특정 지역의 부동산을 거래할 때 정부의 허가를 먼저 받아야 하는 곳을 일컫습니다. 과거 1970년대 강남 개발 시 투기꾼들의 토지 사재기를 막기 위해서 이 제도가 도입되게 되었거든요.
현재로는 부동산 투기를 원천 봉쇄하기 위해서 범위를 지속적으로 넓혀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에 대한 정부의 의도는 첫째, 실명으로 거래가 이루어지도록, 둘째, 거래기간을 연장하여 다중거래로 차익을 노리시는 분들을 막도록, 그리고 마지막, 법인을 추적하여 법인 명의로 빨리 사들이는 것을 막으려는 것에 있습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빌라, 다가구주택도 모두 포함됩니다. 이번 변화로 인해 거래 절차 자체가 바뀝니다.
기존엔 어땠을까요? 중개사분 상담하시고 계약금 내시고 대출 심사받고 잔금 치면은 끝이었잖아요. 길어도 2에서 3주면은 거래가 완료되게끔 설정할 수 있었죠.
근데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적용되면요, 중개사 상담 후에 바로 계약금을 치는 게 아니라 먼저 허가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허가 결정이 나오는 데까지 2주에서 한 달은 기다리셔야 돼요.
그제야 계약금 치고 대출 심사 받고 잔금을 치르시는 거죠. 전체 기간이 훨씬 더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것은 허가를 받기 전까지는 계약 자체가 법적으로 무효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절차가 이렇게 됩니다. 1단계는 거래허가 신청, 2단계는 정부 심사, 3단계는 허가 결정 받고 4단계는 이제 거래 완료되시는 거죠.
만약에 허가 받기 전에 계약금을 지급했는데 허가가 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계약 자체가 무효가 되고 돈 환수 과정에서는 분쟁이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하신 거는 이런 투자성 매매나 기존의 절세 전략들이 거의 불가능해진다는 점인 거죠.
예를 들어서 보증금이 부채인 부담부 증여, 보증금을 포함한 저가 양수도, 보증금을 포함한 갭투자, 이런 것들이 다 막힙니다.
토지거래허가 구역에서는 정부가 실수요 목적의 거래 목적으로 심사를 하거든요. 투기 목적이나 절세 목적으로 보이면은 허가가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없습니다. 자, 오늘은 정말 많은 내용을 다뤘는데요. 핵심만 다시 한번 짚어볼까요?
첫 번째, 10.15 부동산 대책으로 조정대상 지역과 토지거래 허가구역 규제가 강화됐습니다. 서울과 경기 남부 12개 지역이 현재 조정대상 지역입니다.
두 번째, 조정 대상 지역에서는 양도세, 취득세, 보유세 모든 세금에서 중과 규정이 생깁니다. 특히 다주택자들은 세금 부담이 엄청나게 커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는 거래 절차가 복잡해지고 투자성 매매나 절세 전략이 거의 불가능해집니다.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세금 문제들은 정말 복잡합니다. 양도세, 증여세만 계산해서 보여주는 거는 반쪽짜리 컨설팅인 거죠.
취득세, 보유세, 개별 상황에 맞는 변수들을 모두 고려해서 종합 컨설팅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실무 경험이 풍부한 전문가들과 함께해야 제대로 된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파도세무회계에서는 부동산 중개부터 해서 법무사, 감평사분 함께 논스톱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상담 시에 시뮬레이션 세액 보고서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궁금하신 점이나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댓글 혹은 연락주세요. 저희 채널에 있는 링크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성심껏 답변 달아드리겠습니다.
부산 지역에 계신 분들은 저희 컨설팅 센터로 직접 방문해 주셔도 됩니다. 부동산 투자 세금 절세는 타이밍이 정말 중요합니다. 망설이시다가 규제 지역으로 편입되시면은 수천 수억 원의 세금 차이 그냥 나실 수 있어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선택이 10년 후의 자산을 결정합니다. 현명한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궁금하신 점 남겨주시면 하나하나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파도세무회계였습니다. 감사합니다.